오늘부터 우리가 호세아 말씀을 이제 8월 마지막 날까지 매일 한 장씩 또 읽어가면서 주의 말씀의 안내를 따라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또 말씀을 통해서 풍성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또 교회에 함께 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호세아 선지자, 우리가 잘 아는 선지자입니다. 분열왕국 시대 가운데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부름을 받은 선지자입니다. 여호수아 혹은 호세아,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다 같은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혹은 구원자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가 부름받았던 그 시대에 남조 유다 나라의 왕들이 어떻게 변천했는가 소개해주는 말씀을 보면요. 1절 말씀에 소개되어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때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그가 선지자로 부름 받았다. 이렇게 소개를 해줍니다. 이 여로보암은 첫 번째 여로보암이 아니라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여로보암 2세를 말합니다. 이 여로보암 2세 때 다른 성경의 기록을 보게 되면 이 당시에 이 이스라엘 나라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대단히 안정적이고 번영을 누렸던 그런 시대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열왕기 하 14장 25절 말씀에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종 가드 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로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지경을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다. 이런 표현이 나타나는데요. 이걸 보게 되면 여로보암 2세가 오랜 시간 다스리는 동안에 이스라엘의 영토가 넓어졌다, 확장이 됐다. 이 말은 당시에 이런 군사적이고 정치적으로 번영을 이루었던 시대다. 물질적인 풍요를 이루었던 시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때가 약 언제쯤 되느냐? 주전 약 793년에서 753년 정도, 약 40여 년을 이 여로보암 2세가 다스리면서 이스라엘 민족의 부흥기를 이루어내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약 한 세대 정도, 약 30년이 지나게 되면서 북이스라엘 나라가 앗수르 나라에 의해서 패망당하는 일이 발생하게 되죠. 호세아는 언제 부름받느냐? 이 여로보암이 다스릴 그 통치기간이 끝날 즈음에 선지자로 부름을 받아서 이스라엘 나라의 패망까지도 그가 보게 되는 그런 일이 있게 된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외적인 번영이 꼭 그들의 영적인 부흥을 가져다 주거나 혹은 그들이 영적으로 부흥을 했기 때문에 이런 외적인 번영이 이루어진 것도 아닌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보게 되는 안타까움은 이런 외적인 번영과 풍요를 이루기는 했지만 그러나 종교적이고 영적이고 도덕적으로는 그들이 부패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호세아 말씀에서 우리가 염두에 두면서 읽어가야 할 역사적인 배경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호세아를 부르세요. 부르셔서 그로 하여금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먼저 그에게 말씀하시는 명령 어디에 소개가 되냐면 앞부분에 보시면은 이렇게 소개합니다. 2절 말씀에 보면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행함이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떠나서 음란하게 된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기 위해서 선지자를 불러서 너는 결혼을 하는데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맞이해라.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입술로만 전하는 게 아니라 그가 고통스러운 그런 삶을 감내하면서 말씀을 전하는 사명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얻은 아내가 누구냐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고멜이라고 하는 여인이었어요. 이 고멜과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는데 그 자식에 대해서 세 명을 소개해 주죠. 첫 번째 낳은 아들은 누구냐면 이스르엘이라고 하는 이름이 지어졌어요.
둘째는 딸인데요. 누구냐면 로루하마라는 이름이 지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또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의 이름을 뭐라고 짓느냐? 로암미라고 이름을 짓게 됩니다. 먼저 뜻을 좀 우리가 생각해 보면 좋겠는데, 먼저 첫째 이스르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하고 비슷하죠. 이 말의 뜻이 뭐냐면 여호와께서 흩으신다라는 이런 뜻을 담고 있고, 또 하나의 뜻은 씨를 뿌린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하나는 좀 부정적인 뜻이죠. 흩은다 이 말은 심판한다, 흩어버린다 이런 의미가 있고, 또 하나는 씨를 뿌린다 이 말은 다시 시작한다 하는 그런 의미를 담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첫째 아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그런 뜻이고, 둘째 딸로 소개되는 로 루하마, 히브리 말로 로라는 말이 들어갈 때는 아니다, 반대를 뜻하는 말입니다. 루하마라는 말은 자비라는 걸 뜻하는데요. 그래서 자비를 받지 못한 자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이스라엘 정도는 이름이 그래도 괜찮은데 여기 로루하마라고 이름을 딸 이름을 그렇게 짓는다는 거는 그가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그 이름 가지고 산다는 거거든요. 자비를 받지 못한 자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고, 세 번째 낳은 아들의 이름은 로암미, 역시 로니까 아니다 이 말이고요. 암미라는 말은 아들, 백성이란 말이에요. 나의 백성이 아니다, 곧 하나님 백성이 아니다라는 것을 뜻하는 이름으로 역시 평생토록 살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 세 아들의 이름을 짓게 하는데, 이 세 아들의 이름이 결국 뭘 보여줄까요? 당시에 하나님과 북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를 결국 보여주는 이름이 되었다 하는 겁니다. 선지자 호세아는 그 자녀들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뭐가 떠오르는 겁니까? 하나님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가 이러하구나 하는 것을 계속적으로 떠올리면서 마음 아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여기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의 관계에서는 4절에서 좀 소개를 해주는데, 이름으로 지어지긴 했지만 이미 그 이스라엘은 이미 지명으로도 이미 있었던 곳임을 우리에게 말해줘요. 4절에 한번 보세요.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이다. 이 말은 흩어버린다라는 말 뜻대로 그렇게 될 것이다. 이걸 말해주는 것이죠.
5절에 보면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골짜기 지명의 이름으로 이스라엘이 있었다 하는 겁니다. 이곳이 어떤 곳이었느냐? 대학살과 범죄를 범하였던 그런 장소로 알려져 있는 골짜기입니다. 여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어버릴 것이다. 이 말은 결국 이스라엘 나라를 심판하신다라는 그런 뜻을 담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호세아가 여로보암 2세 통치 끝날 무렵에 부름받아가지고 이 북이스라엘 나라의 패망이 계속 경고되다가 결국 북이스라엘 나라가 어느 나라입니까? 앗수르 나라에 의해서 패망을 당하게 돼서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그런 수모와 고통을 당하게 되는 일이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그 바로 전에 아들의 이름을 그렇게 지은 것입니다. 그 로루하마라는 말도 자비를 받지 못한 자다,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내용 6절에 표현되고요. 그러나 그러면서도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말씀하시는 약속은 또 주어집니다. 7절 보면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다. 활이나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않겠다. 정치나 군사력이나 사람들의 꾀와 계획으로 구원하는 게 아니라 오직 구원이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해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9절에 보면 세 번째 아들 로암미에 대해서 소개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 주어지는 소망의 약속 10절에 보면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 세아릴 수도 셀 수도 없게 될 것이다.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로암미라는 의미죠. 내 백성이 아니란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할 것이다. 그들이 심판을 받았던 그 자리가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자리가 되게 할 것이다. 그들이 징계를 받았던 그 넘어졌던 자리, 고통의 자리가 그들이 회복의 자리가 되도록 하나님이 바꿔 주시겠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범죄하고 징계받고 넘어지고 쓰러진 그 자리를 회복과 구원의 자리로 하나님이 바꾸어 주시겠다. 이렇게 또 약속의 말씀을 더해주고 계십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실 것인가? 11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죠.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올 것이다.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미로다. 여기 이스라엘의 날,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의 의미는 어떤 뜻일까요? 다시 씨를 뿌린다. 다시 시작한다 라는 것을 뜻해주는 말이 되고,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운다. 이 말은 이미 남쪽의 유다 나라는 북이스라엘 나라보다 더 오랫동안 유지되죠. 그렇지만 이 유다 나라도 바빌론 나라에 의해서 패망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나라가 먼저 앗수르 나라에서 패망해서 흩어져 버리고, 그 이후에 유다 백성들도 범죄함으로 결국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흩어져 버리는 일이 있게 돼요. 그런데 언제 그들이 돌아온다는 겁니까? 예레미야 선지자에 의하면 70년이 찼을 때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다. 이렇게 말합니다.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인물, 총독을 중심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하고 성벽을 재건하는 일이 쭉 이어지게 돼요. 그래서 여기 한 우두머리는 역사적으로 그들이 다시 돌아오게 될 때를 말하지만 궁극적으로 누굴 말할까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구원자이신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될 것인가? 2장 1절에서 본 것처럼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 내 백성이라 할 것이고 너희 자매에게는 로루아마가 아니라 루하마, 자비를 입는 자가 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선언되고 있는 말씀은 심판에 대한 경고입니다. 그들의 죄악에 대한 심판 경고고, 그러면서도 호세아가 계속 말하는 것은 그의 이름의 뜻처럼 여호와께서 구원자다. 여호와께서 회복시켜 주신다. 이것을 그들로 하여금 계속 말씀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말할 때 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곧 하나님과의 관계를 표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섬긴다, 하나님을 믿는다, 이 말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해주는 것이에요. 그 관계가 뒤틀려지게 되면 그 자리가 곧 징계, 꼭 벌이 임하는 그런 일이 따라오게 될 것이지만, 반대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두텁고 든든하고 깊어지게 되면 그것이 바로 회복의 자리, 구원의 자리, 잘 되는 자리, 복받는 자리, 그런 자리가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그 어떤 것보다도 항상 먼저 살피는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불렀던 433장처럼 날마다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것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넘어졌던 자리, 징계받았던 그 자리가 곧 구원과 회복의 자리가 되게 하신다 하는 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또한 늘 그러한 자세로 하나님을 섬겨 신앙생활하는 그런 자세를 잘 배워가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하나님 앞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오늘도 호세아 말씀을 통해서 또 저희에게 주시는 교훈을 함께 되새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겉으로는 번영과 부를 이루지만 오히려 속으로는 부패하고 타락해가는 그들의 모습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실 것을 말씀하시면서도 그 백성들을 진정으로 회복시키실 것을 약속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희가 오늘날 하나님을 섬긴다 그럴 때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을 가까이 모시고 살아가는 것이 저희의 신앙의 중요한 부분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날마다 주님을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모시고 살며 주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이 새벽 시간에도 은혜를 사모해 나온 모든 심령들 용납하시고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